안녕하세요. 동학개미TV의 안산개미 김재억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요, 초록뱀 미디어가 되겠고요. 코드 번호가 047820이 되겠습니다. 금일 현재 시간 2022년 2월 16일 수요일 오후 4시 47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이 초록뱀 미디어는요, 제가 2600원, 2500원 아래 구간에서는 사볼만 하다라고 이야기해 드렸고, 이전의 목표가 4200원 이야기해 드렸고요. 4200원에 정확하게 터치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후에 주가가 많이 빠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초록뱀 미디어 같은 경우에는 드라마를 제작하고 있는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 초록뱀 미디어는 오늘 많이 못 갔지만 그래도 이 미디어 관련주가 오늘 장에서 강세였다. 저는 이렇게 좀 보고 있는 입장입니다. 요게 초록뱀 미디어가 이렇게 다른 종목에 비해서 조금 덜 간 이유는요, 주식수가 많아서 그렇습니다. 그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 오히려 제가 추천을 했었던 사마네트웍스 이런 거는 오늘도 9% 이렇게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뉴라고 하는 종목이 바닥에서 또 10%씩 이렇게 또 가고 있더라. 이렇게 좀 보시면은 또 될 것 같아요. 스튜디오 드래곤 이런 종목들도 지금 6%씩 다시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미디어 관련주들이 오늘 괜찮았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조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초록뱀 미디어하고요, 제이콘텐트리 이런 거는 잘 가지 못했다라고 이렇게 좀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오늘 뭐 사마네트웍스나 뉴 정도가 오늘 흐름이 굉장히 좋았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요 종목은 일단은 주식수가 많다라고 하는 부분, 특히나 전환사채가 굉장히 많다라고 하는 부분이 존재합니다. 그래도 이 종목은 괜찮은 종목이다라고 저는 봅니다. 드라마 제작을 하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 결혼 작사, 이혼 작곡이라고 하는 요 드라마 시즌 3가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가 있느냐라고 봤을 때 하반기에 유수라고 하는 드라마 나온다라고 보면 됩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 일단은 촬영이 완료가 되었고요. 그리고 올해 충분히 나올 수 있다. 촬영이 다 끝났기 때문이죠. 그리고 요 유수 관련해 가지고는 충분히 이 판권 계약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저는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나의 해방일지라고 하는 드라마가 나온다라고 보면 됩니다. 요거는 이미 JTBC의 하고 이 공급 계약을 맺었다, 이런 부분이 존재하죠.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 초록뱀 미디어 같은 경우에는 굳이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자리에서 매도를 하고 나갈 이유는 저는 크게 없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요, 일단은 뭐 여기 먼 유니버스 60억 투자 유치, 뭐 초록뱀 등과 메타버스 확장, 뭐 요런 이야기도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타코와 전략적 업무 협약 요렇게 되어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요 타코 미디어인가요? 거기 관련해 가지고 이 초록뱀 미디어가 투자를 한 것으로 좀 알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도 존재를 하더라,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요 회사 같은 경우에 일단 3D 팩토리라고 하는 기업에다가 투자를 해가지고 이 3D 팩토리가 비상장 주식인데 올해 상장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또 이 소문이 좀 돌고 있는 것 같아요. 만약에 상장이 된다라고 하면 굉장히 좋은 이점으로 다가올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또 어떤 게 있냐라고 했을 때 요 회사가 NFT 사업을 위해 가지고 유상증자 1100억 원, 1100억 원을 받았다라고 하는 부분 성공했다. 여기에 참여한 회사가 업비트, 그 다음에 비텐드 요런 회사들 참가했는데, 이게 바로 가상화폐 거래소죠. 요 거래소가 참가를 했다라고 하는 부분이 존재하더라. 그리고 요 회사가 후쿠 엔터테인먼트라고 하죠. 여기를 또 인수를 해가지고 현재 보시면 요 소속사가 이승기, 이서진, 그 다음에 윤여정, 그 다음에 이선희, 요런 이제 연예인들을 또 보유하고 있는 기업을 인수를 했고요. 그리고 채널도 가지고 있습니다. IHQ가 운영하던 요 채널까지 인수를 했다. 이런 부분도 존재하니까요. 호재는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도 단점이 뭐냐라고 물어봤을 때는 굉장히 많을 다짜거든요. 굉장히 많은 주식수 이런 것들이 존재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전환사채가 너무 많다라고 하는 부분, 이런 부분이 존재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주식 자체가 많이 무겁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외국인과 오늘 기관이 조금 샀기 때문에 그래도 올라갔다라고 저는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개인적으로 갖고 계시다라고 하면 지금은 팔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보유 의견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신다라고 하면 더 큰 힘이 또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